농지 경매를 보다 보면 이런 체류형 쉼터나 아니면 농막이 농지 위에 덩그러니 놓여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체류형 쉼터나 농막을 어떻게 처리하는지 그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우선 농지 소유자와 체류형 쉼터 혹은 농막 소유자가 동일할 때는 토지를 낙찰받으면 체류형 쉼터나 농막도 사실상 함께 인도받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단 이런 체류형 쉼터가 불법 시설일 경우 행정청에서 철거 명령이나 이행 강제금이 부과될 수는 있어요. 두 번째, 농막이나 체류형 쉼터 소유자가 제삼자일 때 임차인이나 전 주인이 설치한 농막이나 체류형 쉼터는 소유권이 전 토지주와 상관이 없습니다. 이 경우 낙찰자는 토지 소유권은 취득하지만 농막이나 체류형 쉼터의 소유자 동의 없이는 임의로 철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철거를 요구하거나 사용 협의를 해야 되는데 실무에서는 거의 그냥 철거를 요구합니다. 철거를 요구하지 않으면 거의 돈을 요구하는데 돈보다는 철거가 더 낫겠죠. 어쩔 수 없이 그냥 놔두고 도망가는 경우도 많고요. 거의 무너질 것 같은 농막이나 체류형 쉼터는 낙찰자가 모두 비용을 내고 처리해야 됩니다. 또 누구는 철거 소송을 해서 승소하면 된다고 하는데 저는 이런 경우 실질적인 이익이 없는 것을 꽤 많이 보아왔거든요. 그래서 철거 소송보다는 현실적인 타협이 더 맞다고 보여집니다.